안녕하세요. 오늘은 철없는아빠티비 아빠, 철없는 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 제품을, 이거를 아시나요? 요걸 보죠. 저는 이제 처음 보는 건데 요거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요걸 한번 따서 무슨 맛인지, 이름은 돌망고 청크이라고, 돌망고청크 따볼게요.
어디서 샀어요?
슈퍼에서 샀는데 이걸 못 먹어봐가지고 그냥 망고 아닌지 뭐 돌망고라 가지고 한번 먹어보세요.
음.
어? 그냥 그냥 망고 맛이 아니면 맛이 맛이 어때?
미지근해요.
<laughs> 아니, 아니 차가운데 안 넣었으니까 당연히 미지근해지.
제거 아무 맛이 안 나요.
어? 맛은 달어? 뭐 황도 백도처럼 알지?
음. 그만큼 달진 않고
어.
일단은 하나 충고할 게 있어요. 차가운데 안 넣고 먹으면은 맛이 없어요.
아, 지금 미지근해서 차갑게 해서 먹으면 맛있, 맛있겠다.
미지근해갖고 아무 맛이 안 나요.
한번 먹어볼게. 아, 차갑게 먹어야 되네요.
그래도 뭐.
차갑게 먹으면 맛있겠네.
음.
그냥 망고네, 망고. 망고 썰어 놓은 망고. 아,
태국 거.
이게 어디 거지?
태국 거.
태국?
먹을.
자.
아우.
응?
셔.
<laughs> 아, 시다고? 자, 돌망고청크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